안녕하세요. 지혜샘미티비의 지혜샘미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국회의사당에 다녀올 거예요. 국회의사당에 왜 가냐면 오늘 이런 주제의 세미나가 진행된다고 해요. 그 세미나를 교사들이 참석하기 어렵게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진행을 하더라고요. 저도 오늘 다섯 시에는 일이 있어가지고 어, 중간에 나올 거긴 한데 그래도 선생님들한테 이런 세미나가 있었고 우리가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는 게 좋다라는 걸 국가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아는 게 중요하잖아요. 음. 그래서 다녀와서 영상으로 어땠는지 그리고 그 풍경들은 어떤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좀 이따 다시 만나요. 안녕.
그래서 그, 그런 점들을 좀 살펴보려고 하고요. 그다음에 이제 질 관리 체계로서 평가제도 개선 방안, 이건 이제 의무 평가제 방향에 대한 거를 잠깐 제언을 드리려고 하고요.
아, 진짜 미쳤어. 미쳤어. 나도 미쳤어. 제가 참 그 자리에서 기가 차고 어이가 없어서 <laughs> 아, 음, 좀 너무 속상하더라고요. 너무 많이 속상하더라고요. 아, 아, 중간에 나와버렸어요. 첫 번째 세미나를 듣고 그 대학 교수님이 나오셔서 해준 세미나였는데 그 얘기를 듣고 그 다음에 평가인증 어떻게 바뀌는지 설명해 준다고 해서 그냥 나와버렸어요. 그리고 나서 세미나 자료에 뒤에 보니까 학부모님도 뭐 얘기하고 교사도 뭐 얘기하고 이러던데 참 교사 수준을 이렇게밖에 안 보나? 음, 유아교육, 그러니까 보육계 수준을 참 아, 아직도 음, 많이 달성해야 될 목표들이 참 많다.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. 정말 너무 화가 났고요. 아무것도 바꾸지 않고 평가인증제만 의무화한다고 해서 교육의 질이 올라갈까요? 선생님들 진짜 그렇게 생각하세요? 물론 평가인증을 해서 서류가 잘 정리됐고요. 하지 말아야 될 행동에 대해서 정립했어요. 그럼 해야 될 행동, 아이들하고 어떻게 상호작용해야 되는지, 서류 실시간에 아이들하고 교실에 들어가서 아이들하고 어떻게 상호작용해야 되는지 그걸 가르쳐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하, 지금도 너무 화, 화가 너무 나가지고 이건 앉아서 찍을 수도 없더라고요, 제가. 좀 너무한 것 같아. 교사의 질을 올려야죠. 교사가 근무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야죠. 아, 평가인증 때문에 서류를 가라고 지금 저희 동기 선생님들 중에도 평가인증을 하는 분이 계시거든요.
오셔서 막 졸아요. 학교 오셔가지고. 어? 왜 그러겠어요? 왜? 왜 그러겠어? 왜? 왜? 진, 진짜 몰라서 그러나? 진짜 몰라서 그러나? 어, 나, 나 이해가 안, <laughs> 이해가 안 돼. 여튼 이번에 갔던 세미나는 정말 최악이었고요. 선생님들도 세미나 있다고 해서 저처럼 무작정 가시지 말고 시간 있다고. 시간 낭비입니다. 도떼기 시장 보고 오시는 거예요. 그 자리에 전국에서 다 모였거든요. 제가 봤을 땐 그랬어요. 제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데 막 전라, 전라도 사투리 쓰시는 원장님들 한 무리 있었고 경상도 사투리 쓰시는 원장님도 한 무리 계셨고, 전 정말 지역 각, 각 지역에서 다 그렇게 오실 거라고는 사실 생각 못 했는데 다 오셨더라고요. 고작 한다는 소리가 평가인증 의무화됐으니까 너네 그거 준비하라잖아요. 뭘, 뭘 발전시키시겠다는 건지 나 진짜 모르겠네. 서류를요? 서류를? 서류를 발전시켜서 뭘, 뭘 하고 싶으세요? 내가 진짜 그 자리에서 손 들고 따지고 싶었는데 <laughs> 어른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참았어요. 선생님들, 하, 세미나 여러 번 생각하고 갑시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다음 영상은 좀 기분 좋은 얼굴로 만나도록 해요. 이거 거기서 받은 리플릿인데요. 한국보육진흥원이 뭐 법인화가 됐다고 합니다. 음, 그 얘기 듣고 왔어요. 여러분, 음, 요새 많이 더워지는데 저처럼 열받는 소식 듣고 오지 마시고 기분 좋은 소식 많이 듣는 유월 한 달 되셨으면 좋겠어요. 곧 유월 손유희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우리 좀, 음, 음, 더 이상은 무시받지 않는 우르르 땡땡하는 그런 사람들 아니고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진짜 아이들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이라는 거 보여주자요. <laughs> 보여주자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.